내가 태어나던 해에 지방자치 시대가 열렸고, 그렇게 90년대를 대표하는 불량식품과 시의 무궁한 발전을 함께하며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다. 어느덧 2025년이 되었고 내 나이만큼 지방자치 또한 30주년을 맞이하였죠. 시의 발전을 지켜보며
시에 대한 애정 또한 상승하였고 시와 시민을 위해 일을 하겠다는 생각이 곧 나를 시청으로 이끌었다. <laughs> 이곳에서의 업무는 이렇다. 시민의 목소리를 듣는, 시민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업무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소통이 가능하다. 참여해줘 시민은 지역 이슈, 시정 현안, 주요 시책에 대해 시민 여론 수렴 기능 정례화로 공론과 숙의를 통한 정책을 반영하며 소통하자 시장은 시민의 면담 신청이나 간담회 자리를 마련할 수 있는 소통 창구이며 지금 보시는 것은 오프라인 간담회 때의 모습입니다. 신고해줘 불편은 카카오 채널을 통해 편리하게 신고하고 처리 결과도 쉽게 피드백 받을 수 있으며 새단장 중하산은 도시 개발 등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들어볼래 소식은 월별 소식지, 시정 홍보 등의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 적극적인 소통으로 우리의 성과는
작은 의견 하나도 소중히 여기며 모두가 공감하는 행복한 도시를 만드는 내 이름은 아산입니다.